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야곱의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올 때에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바다는 그들을 보고 도망쳤고 요단강은 뒤로 물러났으며 산들은 숫양처럼 뛰놀고 언덕들도 새끼양처럼 뛰놀았다. 바다야, 너는 어찌하여 도망을 쳤느냐? 요단강아, 너는 어찌하여 뒤로 물러났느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숫양처럼 뛰놀았느냐? 언덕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새끼양처럼 뛰놀았느냐? 온 땅아, 네 주님 앞에서 떨어라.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주님은 반석을 웅덩이가 되게 하시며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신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 주시는 강력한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집트 탈출, 즉 출애굽은 구약의 핵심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강력한 도우심을 통한 건지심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사 편 이 말씀은 바로 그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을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잘 전합니다. 그 하나님의 위엄과 은혜를 찬양하는 시입니다. 오늘 우리도 각자의 이집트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억압과 두려움, 죄와 절망, 슬픔과 고통의 자리가 바로 각자의 이집트입니다. 과연 내가 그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을까? 벗어날 수 있을까? 누가 나를 건져줄까? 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우리를 나오게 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모든 여정 가운데 기적을 베푸시고 동행하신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 전제를 마음에 새겨놓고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것은 하나님이 친히 주도하시는 탈출 사건입니다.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야곱이, 야곱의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올 때에 이집트를 벗어나고 이집트를 탈출할 그때에 그래서 나온다는 것은요, 단순히 떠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억압된 땅에서 자유를 향해서 해방되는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벗어나야 할 죄의 절망의 수렁에서 우리 스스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건져줘야 됩니다. 힘 있는 누군가가 건져줘야 되는 거죠. 마치 늪에 빠졌을 때에 거기를 벗어나려고 허우적거리면 거릴수록 깊이 빠져드는 그 모습입니다. 누군가가 거기서 우리를 끄집어내서 건져줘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사역입니다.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깊은 수렁에서 빠져들 때, 절망의 깊은 수렁에서 깊이 깊이 잠식될 때에 나의 손을 잡고 끌어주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그러니까 죄와 절망과 고통과 슬픔의 자리 이집트에 있다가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영토에 둔다는 겁니다. 그를 떠나가서 그 유다가 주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나의 이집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걸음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막다른 골목, 죄와 고난과 슬픔의 자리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벗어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끄집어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끌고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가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면 피곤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너무 고생스러운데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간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벗어나서 그것도 하나님 역사고 광야의 여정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갔어요.
멈추면 같이 멈추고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기도할 때에 주님, 나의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묵상하고 적용할 것은 세상의 가치에 얽매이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정체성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는 주님의 성소이다. 너희는 그의 영토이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성소라는 정체성을 품을 때에 삶의 기준과 자세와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할 것은 온 우주가 하나님의 권능 앞에 두려워 떨게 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보시면 바다도 요단강도 산들도 두려워 떨고 주님의 권능과 위엄 앞에 물러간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집트에서 탈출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떡하니 나일강이, 요단강이, 높은 산이, 드넓은 광야가 막 가로막고 있어요. 우리 인생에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뛰어든다고 벗어나는 게 아니고 노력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멈추거나 포기하거나 돌아가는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위엄 앞에 그 모든 것들이 다 뒤로 물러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우리가 물러갈 게 아니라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 방해물들이 물러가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장애물과 방해물 때문에 우리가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너희는 고난과 아픔과 고통 앞에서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라 깊은 절망감에 빠져서 뒤로 물러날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독수리 날개치는 것과 같이 날아오른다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힘을 주실 때에 상황이 뒤로 물러가고 환경이 뒤로 물러가고 장애물들이 뒤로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하면 도무지 바뀌지 않는 상황과 환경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강력한 산과 바다와 벽들이 눈앞에 펼쳐질 수 있지만 더 강력한 장애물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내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변경시키기, 변화시키기 전에 내 마음을 변화시켜주는 겁니다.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움직인다, 상황을 움직인다, 문제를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돌이킬 수도 있고 상황과 환경을 움직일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기도할 때 내 마음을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 원망했던 마음, 불평했던 마음, 절망했던 마음, 낙심했던 마음들을 바꿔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일어날 수 있게 하고 바라볼 수 있게 하고 기대하게 하고 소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앞에 산들이, 바다가, 깊은 강이 가로막혀 있어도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여러분의 두려움을 내려놓으십시오. 자연조차도 떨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해결 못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도 갈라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는 전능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두려움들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기적을 베푸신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기대하지 못했던 길을 열어주시고 예상하지 못했던 길을 내어주시는, 광야의 길을 내어주시고 바다의 길을 내어주시고 강의 길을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고 무릎을 꿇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묵상할 것은 하나님은 메마른 곳에서 생수를 내시는 분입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온 땅아 내 주님 앞에서 떨어라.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주님은 반석을 웅덩이가 되게 하시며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신다. 광야의 길을 갈 때 제일 힘든 거는 물이 없다는 겁니다. 제일 필요한 건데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그때 불평과 원망이 쏟아져 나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없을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잖아요. 물이 어디 있습니까? 왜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만드십니까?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고 왔습니까?
라는 그 이스라엘의 원망의 소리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떠는 거죠. 반석을, 바위를 깨뜨려서 샘이 솟게 하시고 물웅덩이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메마른 마음이 성령의 단비로, 성령의 샘솟는 물로 적셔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너무 메말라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물이, 말씀의 생수의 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적시고 여러분의 삶의 메마른 대지를 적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반석은요, 깨어지지 않는 든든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연결한다면 반석을 통해서 바위에서 물이 솟아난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 주님이 세우신 공동체를 통해서 생수가 하나. 사실은 그 반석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이 영적인 갈급함과 정서적인 갈급함과 실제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물을 길러왔어요. 사실은 그 물은 오늘 내가 먹고 마시고 밥을 해먹을 물입니다. 일상의 물이에요. 우리는 일상의 물이 없음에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려움을 토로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를 준다 하셨어요. 그 생수가 어디서부터 올라옵니까? 예수님 당신이 생수 아닙니까? 영적인 생수, 마르지 않는. 오늘 무슨 말씀이에요? 반석, 바위. 어쩌면 광야에서는요, 흔히 보는 흔한 물건, 눈길 하나 갈 수 없는 그냥 돌이에요. 지나칠 수밖에 없는. 그러나 그 바위와 반석이 물이 터지면 눈길 가는 게 아니라 달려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눈길 주지 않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이야기해도 들으려 하지 않아요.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들의 영혼을, 갈급한 영혼을 살릴 생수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생수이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생수를 경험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흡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연 만물을 움직여서 백성들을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인생의 이집트를 떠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도하시고 당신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생수를 내신다라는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그 하나님, 그 예수님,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